종자가 상당히 중요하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맨 왼쪽에 조금 썩어 있는 것들이 많이 보이죠. 그 다음에 가운데 요거는 이제 눈이 전혀 없고요. 저 오른쪽 것도 이제 좀 너무 아주 조그만 혹처럼 아주 작은 그런 종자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불량 종자죠. 이제 파종하기 전에 생강을 이제 쪼개야 됩니다. 잘 아시겠지만 쪼개는 것과 소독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쪼개는 작업하는 게 안 나오네요. 잠깐만요. 예. 지금 요게 왼쪽에 보시면 요게 생강을 쪼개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자리거든요. <laughs> 요도 요 보이는 사진이. 저렇게 이제 눈이 두 개 이상 보이게 쪼개면 참 좋은데, 그러면 또 너무 크게 잘라지기 때문에 아무튼 정확한 씨눈이 한 개 이상일 때 그렇게 이제 한 개 이상 두고 쪼개시면 되고요. 그렇게 생강을 쪼개신 후에 오른쪽 사진처럼 이제 소독이죠. 침지를 해서 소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소독을 하실 때 반드시 요 그물 푸대망에 담아서 이제 담갔다가 이제 꺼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푹 담갔다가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이제 물기가 빠지면 이제 옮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헌에는 종각눈이 두 개, 세 개 되도록 쪼갠다고 했는데 사실 그게 여의치 않아요. 그래서 확실한 눈 한 개 이상이면 무난한 걸로 이제 제 경험상 한 개 이상만 되면 무난하게 이렇게 쪼개도 될 것 같습니다. 쪼갠 종각은 반드시 좀 아까 말씀드렸듯이 침지 소독을 해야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이제 소독 약제를 뭘로 해야 되느냐, 이제 그래서 의견들이 상당히 많지요. 근데 어쨌든 소독이라는 것이 결국은 이제 일단 살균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즘에 특히나 이제 친환경 그 소독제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인산염을 이제 만들어 썼었는데요. 이제 이건 이제 재작년에 CR100이라는 이제 그 유기농 자재로 등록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제가 요걸 썼었고요. 올해는 이제 이걸 쓰지 않고 모두싹이나 이제 칼황이라는 이제 유기목록 고시가 된 그런 제품들 저 같은 경우는 사용하는데, 이제 대부분 이제 무농약들 많이 하시죠. 무농약은 요 2번에 보시면 이제 티클리어라는 그런 제품이 있어요. 그게 이제 하나에 10,000원이거든요. 그래서 한 500리터, 한 400리터, 500리터에 하나 담그시면 이게 이제 염소제예요. 염소제인데 이 티클리어라는 것은 무농약에서 이제 쓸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티클리어 같은 경우는 그냥 잠깐 담갔다가 여기 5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한 1분 이상만 담그면 소독이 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제 유의할 것은 침지하실 때도 그렇고 이제 꺼낼 때도 그렇고 이제 생강 눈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요. 생강 눈이 좀 많이 나와 있을 때에 이제 생강 눈이 부러지거나 아니면 이제 상처를 입게 되면 그거는 이제 싹이 올라오질 않거든요. 반드시 유의하셔가지고 생강 눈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싹 틔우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씨생강을 쪼개서 이렇게 그물망에 담아서 소독을 한 후에 이제 싹을 틔우는 건데요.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온도죠, 온도. 예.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생강은 이제 저온이 15도에서 30도라고 말씀드렸는데 발아할 때 최상의 온도는 약 20도에서 25도입니다. 더 정확히 좀 세밀하게 말씀드리자면 24도에서 5도 정도가 발아하기에는 가장 좋은 온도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발아실이 있어서요. 요 한 25도 정도에 맞춰놓고 한 10일 정도만 지나면 보시는 사진처럼 요 정도의 지금 상태가 됩니다. 아무튼 발아실이 대부분 없으실 텐데 발아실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비닐하우스나 이제 창고 같은 데에 반드시 온도가 떨어지지 않도록 아무리 적어도 15도 이상 되게끔 하셔서 담요라든지 뭐 부직포 같은 걸 덮어 놓으시고, 그다음에 가끔씩 수분도 공급을 하셔서 관리를 하시면 보통 한 보름 정도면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한 20도씨 정도 되는 그 상태, 두 번째 칸, 왼쪽에서 두 번째 칸 정도는 아마 다 그런 상태가 될 겁니다. 요때 이제 밭에다가 이제 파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이고요. 유의할 것은 30도가 넘어가면 또 안 됩니다. 그러면 생강이 고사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15도에서 30도 이하에서 좀 보관하도록 하시고요. 반드시 온도계를 설치를 하셔서 그 보관하고 있는 장소의 온도가 몇 도인지 꼭 체크를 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게 건조하게 되면 또 이게 말라서요. 나중에 그 싹을 틔우는데 좀 더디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적정한 수분을 뭐 매일 아침 저녁으로 줄 필요는 없고요. 2, 3일에 한 번씩 조리로 이렇게 살짝 뿌려주는 정도로 수분 공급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처럼 그렇게 정상적으로 관리하게 되면 한 열흘 전후에 발화눈이 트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일반 창고나 비닐하우스에서 관리하실 때는 한 보름 정도 이렇게 걸리고, 반드시 햇빛을 차단될 수 있는 곳에서, 그러니까 하우스 같은 경우는 차광망을 꼭 쳐주셔야 되겠죠. 7, 80% 정도 이제 발화눈이 트면 이제 아주 심기, 즉 파종을 하시면 됩니다. 이 파종하실 때 이때에 눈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쪼개고 아까워서 이제 일단 그 망에다가 담아서 이제 같이 보관하시는 그런 그 종구들이 있는데, 하얀 눈이 전혀 안 보이는 것은 좀 아깝더라도 가급 좀 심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눈이 튼 상태에서 너무 오랫동안 놔두면요, 이 싹이 금방 이제 올라오고 금방 커지거든요. 그러면 운반하거나 또 이제 심을 때 쏟고 할 때 부러질 염려가 매우 농후합니다. 아시겠지만 생강 눈은 상당히 약합니다. 아주 연해요. 그래서 살짝만 건드려도 부러지기가 쉽기 때문에 너무 눈이 커지지 않도록 빨리 적정한 파종 시기를 꼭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종강 싹을 틔우는 방법입니다. FM이죠. 이건 정말 종강 쪼갠 송강을 쫙 깔아놓고 밑에다가 상토 놓고 위에다가 또 상토를 놓고 거기다 이제 가끔씩 이제 물도 이렇게 공급해주는, 이렇게, 그 다음에 온도 조절기까지 이렇게 설치해 놓는데, 뭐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laughs> 됩니다. 이제. 그래서 아무튼 핵심은 15도 이하, 그 다음에 30도 이상 되지 않도록만 잘 관리를 하시면 눈을 틔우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생강 파종하는 모습입니다.
예. 생강을, 아이고, 이렇게 파종을 하시고요. 파종을 하시고 난 후에 이렇게 볏짚을 덮어줍니다. 이 볏짚 덮는 작업이 그렇게 녹록치 않아요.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품도 많이 들고, 예, 힘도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작년까지는 이렇게 유공 멀칭에다가 파종을 하고 그 다음에 볏짚을 덮어줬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인건비도 많이 들고요. 또 힘도 많이 들고요. 또 관리도 많이 힘듭니다. 이렇게 쫙 깔아줘야 되는데 멀칭 위에다가 깔아주고 이제 관리기로 이제 복토를 해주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희 농장 같은 경우는 바람이 엄청 세요. 그래서 돌풍이 불거나 하면 이 볏짚이 후루룩 하고 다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그걸 보수하는 게 이게 사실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농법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해는 하지 않으려고요. 지금 보시면 그 유공의 그 지름이 10cm거든요. 지름이. 그래서 올해는 볏짚을 덮지 않고요. 저 멀칭 그 유공에다가 파종을 하고 그 10cm 되는 그 유공에 이제 유박을 덮어주려고 합니다. 근데 전 뭐 꼭 따라 하시라는 건 아니고 그렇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올해 지금 시도를 지금 내일 저도 이제 그 파종을 하는데요. 그렇게 좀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 구멍에 생강을 심고요. 유박 한 줌을 그 위에다 이렇게 덮어주는 거죠. 덮어주게 되면 온도와 습도, 그 다음에 이제 유기물까지, 영양분까지 이제 추후에 공급할 수 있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서 그렇게 올해는 재배 방법을 바꿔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멀칭 재배, 예전에 다 이렇게 심으셨죠? 보통 이제 문헌에는 30에 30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본인의 토양에 따라서, 어떤 토양이냐에 따라서 재식거리는 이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첫 해에는 40에 40으로 심었었어요. 근데 너무 좀 넓은 것 같아서 35에 35로 심고 있습니다.
파종 깊이는요, 지표면에서 약 한 3cm에서 4cm, 보통 이제 남자 손 매디, 한 2매디 깊이로 해서 심으시면 되고요. 반드시 이제 눈이 바닥으로 가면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간혹 작업자들이죠. 작업자들이 이 눈이 뿌린 줄 알고 땅 속으로 해서 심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큰일 납니다. 심을 때 부러지기도 하거니와 또 그 눈이 올라오는데 아주 긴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눈이 위로 향하게 심는데 그게 또 여의치 않아요. 그래서 적어도 요 사진에 보다시피, 맨 오른쪽 사진에 보다시피 적어도 저렇게 옆으로 오래도 꼭 심으셔야 됩니다. 꼭 밑으로 가게 심으시면 절대 안 되는 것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볏짚을 덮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친환경 농법이 아니고요. 관행 재배 농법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멀칭도 안 했죠. 근데 멀칭을 하지 않고 저렇게 볏짚만 덮으면 사실 그 풀을 감당을 못해요. 저도 처음엔 저렇게 덮어놓으면은 풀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웬걸요. 저렇게 <laughs> 볏짚을 많이 덮어놔도 풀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쨌든 볏짚을 덮으시든 안 덮으시든 간에 꼭 멀칭 재배를 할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